배우 지창욱이 오늘 편의점에 실제로 나타났다. 3일 서울 서대문구 연세로 9길 8에 위치한 GS25 연대 2점에서는 지창욱 나타나 손님들의 계산을 도왔다. 앞서 GS25 연대 2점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창욱이 오늘 하후 직접 편의점 결제를 대신해준다고 알렸다. 해당 사진 속 지창욱은 실제로 편의점 복장을 갖춰 입고 영업을 준비하고 있었다. 마스크를 쓴 채 지창욱은 손님들과 눈을 맞추며 친절히 계산을 도왔다. 당초 게시물에는 지창욱이 이날 오후 6시까지 해당 편의점에서 알바를 한다고 공지됐다. 그러나 오후 2시 30분쯤 해당 이벤트는 이미 종료됐다. GS25 연대 2점의 인스타그램에도 관련 게시물은 삭제됐으며 해당 지점은 지창욱의 실제 근무 시간에 대해 알려드릴 수 없다고 말을 아꼈다. 한편 지창욱은 에서 편의점 점장 최대현 역을 맡고 있다.